네, 안녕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지요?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 모두 다 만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움 벌써 2021년 한 해도 이렇게 조용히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, 세움은 올해 세움TV를 이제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. 저희 유튜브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은 뭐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매주 사실 이것을 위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있는데, 그 함께 해주셨던 그 한 분 외에 또 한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를 안에서 담당해주고 계셨던 인턴님 한 분이 계세요. 박찬영 인턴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 인턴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떨리죠?
아, 네, 이런 기분이었네요. 항상 저 밖에서 지켜만 보다가 <laughs> 직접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려니까 조금, 네, 떨리네요.
네, 그러면 우리 세움에서 1년 동안 인턴으로 고생 많으셨는데, <laughs> 네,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, 했는지 간단하게, 뭐, 이렇게 간단하지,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그래도 얘기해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동복지실천의 세움에서 운영부 인턴으로 약 8개월, 9개월 정도 인턴으로 일했던 박찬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보시다시피 이 세움TV 담당해서 인턴 활동했고 또 여러 매달 보내드렸던 뉴스레터도 담당해서 함께 세움의 소식을 좀 재밌게 또 따뜻하게 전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사실은 우리 찬영님이 대학을 2월에 올해 개인 생활 막 노출해도 될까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네. <laughs> 세움이 첫 직장인 거잖아요.
네, 네.
사회인으로 첫 직장인데, 어땠나? <laughs> 어땠나?
<laughs>
대학생과 또 직장인일 때 차이가 제일 다른 게 무엇이었을까요?
네. 근데 사실 저는 되게 많이 사랑받아서 세움에 와가지고, 그래서 일단 세움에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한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, 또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만났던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 있어요. 근데 질문이 그랬어요. 대학생과 직장인의 차이라고 했으니까 약간 그런 것들을 배웠던 것 같아요. 대학생 때는 나 혼자만 잘하면 돼. 그러니까 내 할 일을 나 혼자만 잘하면 돼 였는데, 일을 하면서는 아, 나 혼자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협력해서 이뤄야 되는 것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좀 일을 하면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문득 대학생들이 팀플 되게 싫어하잖아요.
아, 팀플 싫어하죠.
네, 근데 그런 팀플 싫어하지 말아라.
네.
<laughs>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협력하고 협동하는 방법들, 같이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협력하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싫어하지 말고 그것이 분명 사회생활에서 도움이 된다라는 <laughs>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이 유튜브가 우리 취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지금 대학생인 분들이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팀플 싫어하지 <laughs> 마라. 이 선배님의 말씀이었습니다.
네.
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움이 되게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.
네. 맞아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장이잖아요.
네.
그리고 일이라는 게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게 직장이 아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일하면서 되게 힘든 게 많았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일, 주로는 기억에 남는 일은 좋은 일보다 힘들었던 일이겠죠.
예.
<laughs> 네, 기억에 남는 일, 또 가장 어려웠던 일 얘기해 주세요.
사실 유튜브 자체가 저한테는 좀 하나의 큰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제가 뭐 영상을 제가 전공이 국제지역학이랑 사회복지 <laughs> 했거든요. 전혀 이제 유튜브랑 상관없는 전공이었는데 뭔가 이렇게 촬영 장비 다루고 뭐 촬영 편집 도와드리고 했던 그 자체가 저한테는 좀 큰 도전이었는데 그래도 하면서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내가 일하는 곳에 좀 필요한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것에서 되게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수용자 자녀라고 해서 사실 수용자 자녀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저희가 언제 한번 유튜브, 제가 또 일주일 올리면 또 일주일 내내 댓글 확인을 또 하거든요. 근데 그 댓글 중에 어떤 댓글 중에 교도관을 꿈꾸는 어떤 여고생인데 수용자 자녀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우리 세움TV를 통해서 그런 사람도 그런 아이들도 있구나라는 걸 좀 알 수 있었다.
네.
뭐 이런 댓글들 보면서 되게 좀, 아, 그래도 한 명이라도 인식 개선이 되고 있구나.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뿌듯, 그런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면서 네, 했던 것 같습니다.
그쵸. 네, 네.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처음 하면서는 너무 이제 잘 몰라서 사실 우리 세움에서 가장 젊은 피가 우리 <laughs> 박인턴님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무조건 맡겼는데 너무나 잘 해주셔서 벌써 우리가 업로드가 몇 개 됐죠? 오늘 이번 주까지 만약에 업로드가 되면
굉장히 많은 수가 업로드 됐는데 한 40개 넘게 업로드 됐던 것 같아요.
한 40개 하고 브이로그도 또, 네.
네, 브이로그도. 네, 그거 제가 또 영상 편집 1도 못했는데 또 제가 또 이 야매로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, 네, 독학해서 이렇게 해서 올렸어요.
아, 야매. <laughs> 네, 그러게요. 그래서 어쨌든 다들 저한테 반응이 이 세움의 유튜브 담당하는 정말 전문 담당자가 있냐, 몇 명 있냐, 이렇게 <laughs> 물어보시거든요. 너무, 그리고 매주 어쨌든 계속 일주일에 금요일 날 오전에 여러분에게 가잖아요. 그렇게 했다는 게, 아, 되돌아보면은 우리 박인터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구나. 뭐 거의 한 해 마무리하면서 우리끼리 자축하는 분위기.
네,
네, 그렇죠. 처음에는 그 전에 사실 세움 유튜브가 있긴 했지만 그건 유튜브라기보다는 그냥 그동안에 있었던 영상을 올려놓은 정도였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몇 명이었죠?
네. 저희 한 40명 정도? 40명 좀 안 된 수, 지금 저희 제 현재 시점에서 402명입니다.
지금 몇 명이죠?
<laughs> 거의 10배 꼈죠.
네. 네, 요즘에 투자 10%. <laughs> 400명. 우리가 사실 300명 이벤트 한 지가 몇 달 안 됐는데, 네, 너무 감사해요.
네. 네. 아, 정말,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근데 사실은 보니까 그 구독자 수보다도 사실 조회수가 더 중요하잖아요.
네.
근데 그동안에 우리 했던 것 중에 조회수가 또 엄청난 조회수가 있었죠. 그래서 다시 모시려고 그래요, 그분을.
<laughs> 맞아. 좀 그때 좀 덜 얘기, 네, 좀, 맞아요.
네, 그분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.
<laughs> 시간이 한정돼가지고.
네.
그때, 아마 제가 1300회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, 네, 저도 그때 촬영할 때 너무 재밌어서 끝나는 시간이 좀 아쉬웠던, 네, 그런 기억이 있어요.
우와. 네. 네. 아쉬운. 네. 교도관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저희가 구독자 수는 400명이지만 사실 조회수가 200명이 넘고 계속 이렇게 세움에 점점 빠져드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 네, 볼매죠, 볼매.
네. 아, 그걸 어떻게.
볼수록 매력 있는 세움TV.
아, 네. 제가 우리 찬영 인턴님에게 정말 엄청나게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. 볼매라고 하네요. 네. 어쨌든 인턴 생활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NGO에서, 사실 저희 이제 INGO는 아니고 이제 국내 토종 <laughs> NGO인데, 이 NGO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특별히 인턴으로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, 그 경험 안에서.
네.
네.
사실 NGO라고 특정하게 분야를 정하지 않아도 제가 인턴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현직자와 대화할 수 있는 시간? 그 시간이 되게 귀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보면 그냥 학교에서 이론으로 공부했던 것 이외에 어떻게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또 어떤 인사이트를 가지고 현장에 임하는지 그 모습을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시간들이 저한테는 제일 많이 얻을 수 있었던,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, 그래서 만약에 인턴을 하신다면은 그런 현직자와의 대화 시간을 좀 충분히 가지고, 왜냐면 인턴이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많이 배워야 되는 시간이어서, 물론 저도 그래서 부장님, 대표님 감사하게도 저한테 좀 면담, 밥도 많이 사주시고 면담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그렇게 많이 대화 나눌 수 있었던 시간이 귀했던 것 같고, 또 좀 작은 것들을 소홀히 여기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<laughs> 네. 네.
복사, <laughs> 청소, 고양이 밥 주기, 이런 거.
네.
근데 그런 사소한 것에서 시작을 해서 거기에서 좀 성실하게 했을 때 좀 예쁘게 봐주시고 <laughs> 좀 더 일도 더 맡겨주시고 했던 부분들이, 그래서 인턴 했을 때는 좀 작은 부분부터 겸손하게 성실하게 일하는 거, 그게 좀 제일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응, 응, 응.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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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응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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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사실은 이제 이게 되게 불편한 관계일 수 있잖아요. 예, 불편하죠.
<laughs> 아니, 안 불편해요.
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찬영 인턴님이, <laughs> 박 인턴님이 되게 스스럼 없이 와서 얘기하고 또 안 되는 건 안 된다. 이거 못하는 건 못한다. 안 되는 건 안 된다. 딱 쳐내주시고 이래가지고 저희도 되게 편안하게, 아, 이제 어떡하지 우리는? <laughs> 우리 박 인턴님 이제 어떡하지? 걱정이에요. 네. 자, 그럼 유튜브 얘기를 다시 돌아가서 <laughs> 유튜브 담당자로서 이제 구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부탁의 말씀? 네.
네. 사실 유튜브라고 했을 때 그거는 저희만 만들어 가는 게 아니라 영상을 봐주시고 함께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는, 아주 유튜버 된 것 같은데, 네, 그런 모든 분들이 함께 세움TV 만들어 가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냥 영상 보시고 넘기시는 게 아니라 수용자 자녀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주셔서, 아, 우리에게 이런 아이들도 있구나라는 것을 좀 많은 사람들이 더 알 수 있도록, 네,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일단 봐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
<laughs> 네, 네. 마지막으로 두 가지 <laughs> 더 할게요. 사실 이 질문지도 우리 박 인턴님이 만든 거예요. 근데 인턴 어디까지 해봤다.
네. 아, 정말
<laughs> 정말.
현실 얘기 나옵니다.
아, 저희가 고양이를 키워요. 사무실에. 저 보시면 고양이 브이로그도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면 되고.
브이로그.
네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제일 먼저 출근을 해요. 제가 1등으로 출근을 하는데 오면은 이제 문을 열어서 고양이들 이제 방에서 꺼내주고 고양이 밥 챙겨주고 이제 똥 치워주고 약간 이런 것도 저의 세움 인턴의 일과이지 않을까. 네. 이거 고양이 똥까지 치워봤습니다.
<laughs> 네. 고양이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.
맞아요.
우리 박인턴님 아침밥 주니까.
맞아요.
네. <laughs> 정말 저희 세움TV도 박인턴님 덕분에 올해 풍성하게 채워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. 자, 우리 그러면 우리 또 마지막으로 새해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 봐요.
네.
네. 그럼 우리 새해 인사 어떻게 할지 우리 안 맞춰봤는데. 그쵸?
그죠.
어떻게 할까요?
어떻게 할까요?
네. 2022년 새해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 할까요?
Happy New, 아, 영어로 할까요?
아, 새해 복 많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And
Happy New Year.
네. 그러면 세움TV 구독자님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